너 그렇게 공부를 안 해가지고 학교 좋은데 어떻게 하고 좋은데 어떻게 취직을 하겠어? 안녕하세요. 알파고 바둑프로입니다. 오늘은 훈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. 바둑에서 굉장히 많이 쓰이는 용어인데 훈수꾼이라는 말 혹시 들어보셨나요? 훈수하고 어떻게 보면 비슷하다고 할 수 있는 말이 조언이라는 말이 있어요. 어떤 도움을 구할 때 옆에서 도와주는 말을 보통 조언이라고 한단 말이에요. 훈수도 무언가 알려주는 거고 조언도 무언가 알려주는 건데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? 내가 알려달라고 하지도 않았는데 옆에 와가지고 지적하고 간섭하는 걸 훈수라고 해요. 조언은 뭐냐? 내가 도움이 필요하다, 지금 뭔가 막혀가지고 도움이 필요하고 이런 도움을 달라고 요청을 했을 때 말을, 좋은 말을 해주는 게 조언이라고 해요. 훈수와 조언의 가장 큰 차이는 그 사람이 지금 필요로 하는 상황이냐 아니냐가 되겠죠. 어, 집에서 많은 아이들이 이제 공부를 하는데 공부를 정말 하다가 하기 싫어서 잠깐 쉴 수도 있겠죠. 뭐 하려다가 머리가 아파서 안 할 수도 있고. 근데 우리 부모님들은 보통 어떻게 하죠? 너 그렇게 공부를 안 해가지고 학교 좋은데 어떻게 하고 좋은데 어떻게 취직을 하겠어? 이렇게 얘기를 하죠. 그럼 이 아이는 아이 입장에서는 나 공부하다가 힘들고 어차피 지금 머리도 아프고 막 안 돌아가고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상황에서 옆에서 훈수, 잔소리를 하면은 하고 싶을까요, 그게? 이 말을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자기가 생각하기에 아무리 좋은 말이라도 듣는 사람 입장에서 그거를 원치 않는다면 그거는 절대 좋은 조언이 될 수가 없어요. 그 사람이 들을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한다. 들을 준비가 되어 있고 도움을 구하고 도움을 받아서 내가 무언가 행동하고 발전할 준비가 돼 있어야지 조언을 받아들일 수가 있는 거지. 나는 들을 준비도 안 돼 있고 듣고 싶지도 않은데 옆에서 아무리 좋은 얘기를 해도 이거는 조언이 될 수가 없어요. 물론 좋은 말로 좋은 의도를 가지고 이 사람이 잘 되길 바라는 마음으로 하는 얘기겠지만 그 사람이 전혀 받아들일 생각도 없고 받아들일 준비가 없는데 얘기를 한다는 거는 소 귀에 경읽기랑 똑같은 거죠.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이거를? 이거는 그 사람이 이거를 받아들일 수 있게끔 옆에서 조금씩 도와주고 티나지 않게 그런 환경을 만들어주고 분위기를 만들어줘야 돼요. 그렇게 하고도 그렇게 받아들일 준비가 안 됐다 라면은 그거는 지금 때가 아닌 거죠. 그러니까 훈수를 아무 때나 막 하지 마시고, 훈수해봤자 기분만 나빠지거든요. 듣는 사람 입장에서 아, 나도 수일 건데 자꾸 옆에서 간섭질이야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단 말이죠. 훈수를 하려고 하지 마시고 내가 아무리 잘 알고 좋은 게 있더라도 함부로 얘기하려고 하지 마시고 그 사람이 받아들일 준비가 됐는지 이런 걸 필요로 하는지를 잘 생각을 해보고 정말 필요로 한다 라고 확신이 들면 그때 한마디 두마디 절대 많이 하지 마시고 그렇게 조금씩 이야기하시는 거를 추천해 드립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절대 훈수꾼이 되려고 하지 마시고 조언을 해줄 수 있는, 도움이 필요하면 옆에서 조언을 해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. 오늘은 훈수, 바둑에서 굉장히 많이 쓰이는 말이죠. 훈수꾼 그리고 조언에 대한 차이를 한번 이야기를 해보았어요. 다음 시간에 만나요.